스테이지 파이터와 갈라쇼 The Originals 무대가 모두 끝났습니다. 2시간 동안 함께 호흡하고 호응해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무용수들을 대표해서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한국 무용수이자 STF 무용단 수석 무용수 최호종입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관객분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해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제 보석함에 제일 먼저 들어간 <laughs> 분이죠. 그리고 가족들이 모두 광주에 살고 계셔서 광주 공연을 손꼽아 기다린 하원준 무용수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하원준이라고 합니다. 일단 저희 오늘 마지막 콘서트까지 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네, 제가 남자라서 무슨 무용이냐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지만 어머니께서 크게 지원을 해주셔서 이렇게 오게 된 것 같습니다. 저희 그 무용단 12명 포함하고 이제 나머지 64명 무용단은 무용수분들은 아직 여러분들의 보석함에 들어가 있을 테니까 재밌게 지켜봐 주시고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무대 위에서 정말로 눈에 띄는 분이죠. 장발 미남 <laughs> 류태영 무용수도 관객분들에게 인사 한마디 해주세요.
아, 네, 현대무용수 류태영입니다. 우선 이제 저희가 함께한 지 한 6개월 정도 된 것 같은데 6개월 동안 함께한 시간이 인스타나 유튜브 여러 SNS에 남겨져 있다는 게 굉장히 큰 행운이라고 생각합니다. 나중에 시간이 지났을 때 다시 돌아보게 됐을 때 그렇게 남겨져 있는 것들을 확인하면서 저희가 찬란했던 기억으로 남아있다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 부모님이 이제 6시 공연을 보러 오시는데 이제 못 보시니까 많이 찍어서 올려주시면은 저희 부모님이 볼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이제 제가 굉장히 무뚝뚝한 아들이고 살갑지 않아요. 그래서 아마 이 자리를 빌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부모님이 아니에요, 아니에요. 제가 부모님의 자랑이듯이 저 또한 제 가장 큰 자랑이 부모님이기 때문에 항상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제가 지금까지 해왔고 앞으로 해나갈 모든 것들이 당신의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거 꼭 많이 올려주시면 저희 부모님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건담 근육이자 피규어 근육 <laughs> 요즘 혁진으로 활동하는 우리 윤혁중 무용수도 광주 관객분들께 감사 인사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현대무용수 윤혁중입니다. 네, 오늘 이 자리에까지 찾아와 주시고 저희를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64명 그리고 이제 12명을 이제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라며 감사합니다. 일단 너무 너무 감사드립니다.
뭔가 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얌전하게 해서 당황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아주 고운 자태와 머릿결로 춤추는 장성범 무용수 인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스테파 김지원 장성범이라고 합니다. 오늘 이 무대를 형 동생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영광이었고, 그리고 관객들의 기억 속 파편 속에서 문득 생각날 때 기분 좋은 하루가 되었으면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도 앞으로 더 열심히 춤추고 더 멋진 사람이 되어서 앞으로 더 많은 활동할 테니까 지켜봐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서바이벌이라는 장르를 통해서 우리의 인지도나 그리고 평가가 나뉘어지는 그런 순간이 있었지만 저희 모두 예술이라는 이름 아래에서 단적인 기준으로 인해 잘한다 못한다 평가받을 수 없는 고유한 존재라는 것을 다시 한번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는 이들이 어떠한 기준에 속아서 박탈감을 느끼게 되거나 혹은 그런 순간이 오지 않았으면 합니다. 그리고 그러니 서바이벌은 그 장르 특유의 재미와 오락으로 재밌게 즐겨주시고 저뿐만 아니라 여기 있는 모든 무용수들, 나아가 이 과정을 지켜보던 이 밖에 지켜보던 모든 무용수들도 이 과정을 지켜볼 수 있도록 앞으로도 지금처럼 건강하게 이 문화를 즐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저희 다 같이 사진 한번 찍을까요? 같이 포즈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제 오늘의 갈라쇼는 끝나지만 올해 상반기부터는 STF 무용단의 활동이 시작되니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고요. 더 많이 준비하고 더 많이 노력해서 계속해서 여러분들 앞에 설 수 있는 STF 무용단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직 저희의 무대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잠시 후 STF 무용단의 첫 작품이 공개되니 나가지 마시고 기다려주세요. 오랜 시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다 같이 새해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와우. 네, 인천을 시작으로 서울, 대구, 부산 그리고 이곳 광주에서 진행된 스테이지 파이터 갈라쇼 The Originals Tour가 모두 끝났습니다. 2시간 동안 함께 호흡하고 호응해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무용수들을 대표해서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한국무용수이자 STF 무용단 수석무용수 최호종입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를 전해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무대에서 더욱 빛나는 장발 미남 무용수 류태영 무용수가 2부에는 부모님들도 함께 자리해 주셨다고 하는데 인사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현대무용수 류태영입니다. 아마 오늘 광주에 계신 분들 중에 인천, 서울, 대구, 부산 다 와주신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저희랑 함께 전국을 돌고 계신 분들이 분명 계실 텐데 이제 아까 1시 콘이 끝나고 3시 반쯤 나왔을 때 비가 좀 왔어요. 혹시 맞으신 분 계실까요? 이제 저희의 이별을 슬퍼하듯 이제 하늘도 비를 내린 것 같아요. 이제 하지만 어쨌든 저희가 함께한 추억은 여러분들 핸드폰 속에 다 담겨 있고 유튜브에도 인스타그램에도 많이 많이 남아 있으니까 뭔가 보고 싶을 때, 추억하고 싶을 때 꺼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여러분뿐만이 아니라 저와 함께 전국을 돌고 계신 분이 계신데 이제 저희 부모님이 와주셨어요. 제가 그렇게 사실 살갑고 착한 아들은 아니라 항상 무뚝뚝하기 때문에 이 자리를 빌어 얘기를 하고자 합니다. 늦은 나이에 무용을 시작한다고 했을 때도 저를 믿어주셨고 제가 과거에도 앞으로 미래에도 어떤 선택을 하더라도 제일 첫 번째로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를 항상 믿고 의지해줄 저희 부모님께 감사드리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기꺼이 자신들의 젊은 날을 저희 누나와 저를 위해 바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사랑한다고 어디 계신지 모르겠지만 저기 있다고 하네요. 네, 엄마 아빠 굉장히 많이 사랑하고 존경합니다. 제 자랑이기도 하시고요. 하지만 내려가면은 다시 무뚝뚝한 아들로 돌아갈 것 같으니 제 진심만 알아주셨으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한국무용 군무진의 얼굴, 든든한 버팀목, 백상하 무용수, 관객분들께 인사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안 울어! 안녕하세요. 한국무용수 백상아입니다. 일단 저희 모두가 똑같은 마음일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저희가 무용을 했지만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또 이렇게 무대를 준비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감사하다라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 저 이모가 와 계세요. 근데 진짜 엄마 같은 이모들이라서 어디 계신지 진짜 모르겠지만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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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그래서 사랑해요. 네. 그리고 저는 무용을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무용을 꽤나 오래 쉬고 스테이지 파이터를 통해서 무용을 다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무대가 굉장히 소중하고 여기 이렇게 함께 해준 동료들도 너무 소중했고 이게 마지막이라는 게 너무 아쉽지만 앞으로 더 좋은 공연, 좋은 예술로 다시 찾아뵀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이렇게 와주셔서 진짜 감사합니다.
이어서 우리 마지막 공연을 가장 아쉬워하고 있는 성훈모 무용수도 한번 광주 관객분들께 인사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저요? 아유, 아니에요, 아니에요. 너무 무대에 많이 나와가지고 <laughs> 그다가 네, 네, 저는 잠시만 지방방송을 꺼주시겠어요? <laughs> 아, 장난이고요. 네, 저는 한국춤 추는 성훈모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네, 이렇게 예로부터 소리꾼 많고 춤꾼 많은 광주에서 이렇게 큰 스케일의 공연을 올릴 수 있어서 참 영광이었습니다. 아, 네, 저희 진짜 너무 앞에서 너무 멋진 말들 해주셔가지고 저도 거기에 항상 동감하는 바이고, 저희 12인 스테파 무용단의 행보도 응원해주시면서 또 남은 전국 각지 세계 여러 곳에서 춤추고 있는 또 52명의 저희 같이 활동했던 스테이지 파이터 멤버들, 그리고 그 밖에 더 많은 무용수들, 댄서들에게도 관심과 사랑 끝까지 가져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귀가 너무 빨개진 성훈모 무용수였습니다. 다음으로 광주에서 태어나서 광주예고를 졸업하고 광주시립발레단에서 활동했던 안시온 무용수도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발레 무용수 안시온입니다. 일단 이 무대를 만들어준 모든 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또 함께 해주신 저희 부모님, 항상 사랑과 응원으로 이제 키워주셨는데 이제 너무 존경스럽고 사랑합니다. 네. 그리고 저희 40인의 무용수들 이제 열정과 노력으로 지금까지 달려와서 항상 무대 위에서 즐기면서 춤을 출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앞으로 꽃길만 걸었기를 바랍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곧 태어날 제 조카 이제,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같은 광주 출신이에요. 언제나 열심히 묵묵히 무대를 채워주고 있는 김탕길 무용수도 <laughs> 관객분들께 인사 한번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한국무용수 김상길입니다.
우선 가장 인생에서 가장 소중할 날에 소중한 분들이 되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많이 부족한 저랑 이제 반년 가까이 함께 해준 저희 무용수 형들이랑 스태프분들한테 너무 너무 영광스럽고 감사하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고, 여기 어디에서 보고 있을 저의 무용 스승님과 이제 부모님이 오셨는데 조금이라도 자랑스러운 아들이 됐는지 자랑스러운 제자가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이제는 과거가 될 지금을 되게 저의 평생의 트리거로 평생 간직하면서 앞으로 열심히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스테이지 파이터에서의 상길이는 유효 기간이 끝났지만 이제 일반 사람 김상길로서 많은 좋은 모습 보여드리고 정말 영광이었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인사를 전할 무용수는 광주 출신이자 광주예고 졸업한 광주의 아들 문준온 무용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광주의 아들 문준온입니다. 먼저 이 스테이지 파이터 마지막 공연의 마지막 소감을 제가 마무리할 수 있다는 거에 정말 영광이라 생각을 하고요. 또 사실 스테이지 파이터 하면서 많은 팬분들께 격려 메시지나 응원 메시지 많이 받았었는데 이번 스테파 형들이랑 같이 보여드린 이 공연으로서 어떤 팬분들에게는 희망이 되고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동기부여가 되는 그런 공연으로 보답해 드리실 거죠? 그런다고 하십니다. 네. 그리고 오늘 좋은 밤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도 부모님이 오셔서 저희 부모님 정말 미남 미녀시거든요. 그래서 자랑 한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스테이지 파이터를 통해서 프로그램을 통해 가끔 우리가 평가가 나뉘어지는 순간이 있었지만 저희 모두 예술이라는 이름 아래에서 자신만의 고유성을 가진 존재라는 것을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여기 있는 모든 무용수들, 그리고 나아가 이 과정을 지켜보던 무용수들이 올곧게 나아갈 수 있도록 지금처럼 건강하게 이 문화를 즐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한 이 시간을 잊지 않기 위해서 사진 한번 같이 찍을까요? 관객 여러분들 준비해주신 슬로건을 들고 같이 찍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오늘의 갈래쇼는 끝나지만 올해부터 STF 무용단의 활동과 공연이 시작되니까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더 많이 준비하고 더 많이 노력해서 계속해서 여러분들 앞에 설 수 있는 STF 무용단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직 저희의 무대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잠시 후 STF 무용단의 첫 작품이 공개되니까 나가지 마시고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오랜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저희 절 중에 가장 큰 위력을 지녔다는 그랜절로 새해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